이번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3만원이면 구매할 수 있는 삶의 질 향상템 6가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제품 리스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 남은 음식을 쉽게 진공 포장할 수 있는 음식 진공 포장기입니다. 음식이 남았을 때 보관이 곤란하여 대충 냉장고에 넣어두거나 밀봉하지 않고 그대로 보관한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진공 포장기를 사용하면 남은 음식을 깔끔하게 포장하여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진공 포장하게 되면 공기가 없기 때문에 음식의 산화작용을 막을 수 있어서 음식의 신선도와 맛을 오래 유지할 수 있고 냉동 보관 시에는 얼음 결정이 생기는 것도 방지할 수 있는데요. 쉽게 상할 수 있는 생선이나 육류 및 야채와 과일, 견과류, 과자 등 일상에서 자주 먹는 음식들은 대부분 진공 보관이 가능합니다. 사용법도 매우 간단하여 누구나 빠르게 진공 포장할 수 있습니다. 플러그 타입은 EU 타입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가격은 26,000원대이며 밀폐 용기에도 사용 가능한 호스와 진공 플러그까지 포함하더라도 3만원 정도면 세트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블랙, 핑크, 화이트, 그레이 4가지 색상이 있어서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700건 이상의 리뷰와 별점 평균 4.8을 기록한 인기 제품으로 항상 음식이 많이 남게 되어 보관이 힘든 자취생들에게 특히 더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 부착식 벽걸이 행거입니다. 벽이나 가구문, 화장실 변기 등 어디에나 쉽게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꿀템입니다. 필요한 곳에 간단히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후면에 부착된 나노 접착제 재질의 스티커로 강한 흡착이 가능하고 후크 모서리가 날카롭지 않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에게도 안전합니다. 주로 다양한 물건을 올려두어야 하는 주방에 부착하거나 현관문에 부착하여 외출 시에 잊어버리기 쉬운 물건들을 걸어둘 수도 있고 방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욕실 벽이나 쉽게 잡고 열기 힘든 변기 뚜껑에 부착하여 사용해도 좋습니다. 햇빛이 잘 들지 않는 공간이라면 신발이나 옷 건조를 위해 창문에 행거를 부착하여 사용할 수 있고 휴지나 키친타올 걸이로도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가격은 한 개에 2,000원 정도로 한 번에 여러 개를 구매하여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기에도 부담없는 가성비 아이템이고 2,000건 이상의 구매 리뷰로 그 인기를 증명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 초미니 보조 배터리입니다. 깜빡하고 휴대폰을 충전하지 못했거나 장시간 외출할 때 보조 배터리의 중요성을 느끼셨을 텐데요. 이제 초미니 사이즈의 보조 배터리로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 화이트, 퍼플, 핑크 4가지로 구성되어 디자인적으로 매우 우수한 제품이라 휴대폰의 색상에 맞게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휴대폰 타입에 따라서 아이폰용이나 C타입용을 선택하셔서 별도의 케이블 없이 바로 연결하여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립스틱 정도의 작은 크기라 주머니에 넣고 다녀도 될 정도의 사이즈의 가벼운 무게라서 평소 부피가 큰 보조 배터리가 부담스러워 잘 들고 다니지 않는 분이거나 가방을 들고 다니기 귀찮은 상황일 때 휴대하기 좋습니다. 거기에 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현재 남은 전력을 표시해줘서 얼마나 남았는지 몰라 답답하지 않고 직관적으로 전력량을 확인하여 충전해줄 수 있어 사용하기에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약 96% 이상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제품으로 디자인과 실용성 모두 갖춘 보조 배터리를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네 번째 제품. 간편하게 과일이나 채소류의 껍질을 제거할 수 있는 초간편 껍질 제거기입니다. 과일을 먹을 때 항상 번거롭게 여겨지는 부분이 바로 껍질 제거인데요. 이 제품이면 귀찮은 껍질 제거 과정이 훨씬 편해집니다. 깎으려는 과일이나 채소류를 기기에 꽂고 손으로 돌리면 알아서 껍질을 제거해줘서 남녀노소 누구나 위험하지 않게 껍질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과, 배, 복숭아, 감자 등 자주 먹는 음식에 모두 사용할 수 있고 사용 후에는 물로 편하게 씻어내어 관리하면 됩니다. 과일 커터기까지 포함하여 구매하면 껍질 제거 후 과일을 자르는 과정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그린 두 가지 색상에 그린이 조금 더 저렴하네요. 크기는 가로 18cm, 높이 15cm 정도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주방 어디든 두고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과일은 이 제품으로 편하게 깎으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제품, 스마트 기기 거치대입니다. 스마트 기기를 거치해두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치대로 휴대폰뿐만 아니라 크고 무거운 태블릿도 단단하게 지탱해주는 제품입니다. 특히 침실에서 쉴 때 삶의 질을 올려줄 수 있는 꿀템인데요. 색상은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블랙, 실버, 블루 세 가지만 남은 상태고 가격대는 17,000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길이는 약 80cm에서 130cm 정도로 원하시는 길이를 선택하시면 되고 침대 모서리, 책상, 창문 틀 등 고정이 가능한 부분이라면 어디든지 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 등 다양한 태블릿 기기들을 거치할 수 있고 최대 19cm까지도 늘려서 고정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약 97% 이상의 긍정평가와 튼튼하고 강하게 고정되어 만족한다는 긍정 후기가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 스마트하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와이파이 원격 제어 스마트 전구입니다. 앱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컨트롤하거나 알렉사 에코나 구글 홈을 통해 음성 원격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1600만 가지 멀티 컬러로 분위기에 맞게 조명의 컬러를 변경할 수 있고 기분에 맞게 색 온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multi sharing으로 여러 개의 전구를 그룹으로 지정하여 동시에 다중으로 컨트롤 가능한 장점이 있는데요. 페어링 시에는 한 번에 하나씩 설정하여 순서대로 페어링 하셔야 정상적으로 적용됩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10,700원 정도에 판매 중인 제품으로 국내몰에서 판매 중인 유사 제품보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20% 이상 저렴한 가격에 판매 중이니 함께 올려둔 국내몰 링크까지 확인하시고 비교하신 후 합리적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3만원이면 구매할 수 있는 삶의 질 향상템 6가지를 소개드렸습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감사합니다.